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론 머스크의 AI 전략, 이거 정말 복잡하죠? 이 전략을 분석한 자료를 좀 깊게 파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AI 위험하다고 누구보다 크게 말하면서 또 누구보다 공격적으로 AI를 만드는 이 모습, 무슨 같아 보이는데?
그렇죠.
근데 그 안에 테슬라, xAI, 뉴럴링크를 다 꿰낸 큰 그림이 있다. 이런 분석이에요. 그게 뭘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죠.
네, 그 긴장감이 사실 핵심 포인트입니다. 머스크는 AI를 악마 소환 같다, 뭐 인류에게 실존적 위협이다 이렇게 말하면서도 정작 자기 사업 전반에서는 AI 역량을 아주 공격적으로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볼 자료는 그의 세 가지 핵심 축, 그러니까 물리세계 AI를 위한 테슬라, 그리고 진실을 추구한다는 AGI 목표의 xAI, 마지막으로 AI와 함께 살아가기 위한 방법, 뉴럴링크. 이 셋이 사실은 하나의 큰 전략 아래 움직이는 여러 전선이라고 분석하고 있어요.
아, 하나의 전략 아래 있다.
네, 오픈 AI랑 갈라선 것도 지금의 전략을 만든 아주 중요한 배경이고요. 핵심 주장은 이거예요. 머스크가 그냥 시장에 반응하는 게 아니라 현실 세계 AI를 수직적으로 통합하고 자기 철학에 맞는 AGI를 만들고 심지어 인류를 위한 생물, 디지털 탈출구까지, 그리고 경쟁 환경 자체를 여론이나 규제 요구로 설계하려 한다는 거죠.
와, 정말 거대하네요. 그럼 일단 테슬라부터 시작해 볼까요? 물리세계 AI.
네.
자료를 보면 테슬라를 그냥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로보틱스 회사로 봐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더라고요.
맞습니다. 물리적인 세계에서 AI를 완전히 장악하겠다. 뭐 그런 거죠.
그 퓨어 비전 방식 있잖아요. 카메라만 쓰는 거. 저도 처음엔 비용 문제인가 했는데 그게 아니라 AI도 사람처럼 시각 정보만으로 운전해야 한다. 이런 원칙에 기반했다는 분석이 흥미로웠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FSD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이 예전엔 모듈 방식이었는데 이게 단일 end-to-end 신경망으로 바뀐 거. 이것도 엄청난 변화죠.
End-to-end 신경망. 그게 정확히 어떤 의미죠?
그러니까 AI한테 자, 빨간불이면 멈춰. 이런 식으로 규칙을 가르치는 게 아니고요. 그냥 비디오 입력을 받아서 조향이나 가속 같은 제어 출력을 바로 내보내는 거예요. 운전이라는 행위 자체를 통째로 학습하는 거죠.
아하, 그럼 프로그래머가 생각 못한 돌발 상황에도 대처가 더 잘 되겠네요.
네, 훨씬 유연해지는 거죠. 이 학습의 핵심에는 자체 개발한 슈퍼컴퓨터, 도조가 있고요. 전 세계 테슬라 차들이 계속 보내오는 그 방대한 실제 주행 영상 데이터, 이걸 처리해서 신경망을 훈련시키는 기계예요.
그러니까 자동차로 데이터를 모으고 자체 칩으로 처리하고 신경망 소프트웨어까지 AI 개발 전 과정을 그냥 다 수직 통합해버린 거군요.
정확합니다. 이게 강력한 데이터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요. 차가 많아지면 데이터가 쌓이고 그 데이터로 FSD가 좋아지고 좋아진 FSD 때문에 차가 더 잘 팔리고 그럼 또 데이터가 더 쌓이고 이런 식이죠.
와, 경쟁사들은 정말 따라가기 힘들겠는데요. 단순히 소프트웨어만 잘해서는 안 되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FSD는 단순한 기능이 아니라 사실상 범용 robotics AI를 만들기 위한 거대한 R&D 엔진인 셈이에요. 수십억 마일의 실제 주행 데이터는 물리세계 상호작용의 기초 모델이 되는 거고요.
그 기술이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로 연결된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복잡한 실제 도로를 달리는 AI니까 공장이나 집안 같은 환경에서도 당연히 움직일 수 있다. 이게 머스크의 통찰인 거죠. 옵티머스도 FSD랑 똑같이 비전 기반 인식, 그리고 end-to-end 신경망을 써요.
목표는 결국 인간 노동 대체인가요?
네, 궁극적으로는요. 일단은 테슬라 공장 안에서 먼저 쓰면서 계속 학습시키고 데이터 쌓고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물류나 가정용 로봇까지 확장하려는 계획입니다. 머스크 전략의 진짜 무서운 점은 이 데이터 생성 기계, 즉 하드웨어 자체를 만들고 팔면서 독점적인 고품질 실제 데이터를 계속 확보한다는 거예요.
네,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데이터 구하기 힘들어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네요.
자, 그럼 이제 좀 더 철학적인 영역으로 넘어가 보죠. xAI랑 뉴럴링크. 머스크가 경고하는 그 AI의 실존적 위험에 대한 대비책 같은 건가요?
그렇죠. xAI의 미션이 우주의 진정한 본질을 이해한다는 건데 이게 오픈 AI의 모든 인류에게 이익이 되도록 한다랑 상당히 결이 달라요.
어떤 차이일까요?
머스크는 AI가 특정 정치적 이념, 그가 뭐 깨어있는 정신 바이러스라고 부르는 그런 것에 오염되는 것보다 그냥 객관적인 진실을 탐구하도록 하는 게 AGI로 가는 더 안전한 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하.
그래서 xAI의 언어 모델 그록은 X 옛날 트위터죠. 그 실시간 데이터를 써서 더 최신 정보를 반영하고 좀 덜 정제되었다, 덜 검열되었다고 주장하고요. 사실 xAI는 머스크가 오픈 AI의 방향, 특히 영리화나 안전 철학에 동의 못하고 떠난 뒤에 만든 회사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AGI 개발사를 만든 거죠. 물론 머스크도 여전히 안전하고 선한 AGI를 개발한다고 말은 해요. 근데 여기서 선하다는 건 머스크의 시각에서는 호기심 많고 진실을 추구하면서 그가 보기에 결함 있는 인간 이데올로기에는 얽매이지 않는 AI, 뭐 그런 의미일 수 있습니다. 약간 자신의 자유지상주의적 세계관을 반영하려는 시도 같기도 하고요.
뉴럴링크는 이건 정말 공상과학 영화 같은데요.
뇌랑 컴퓨터를 연결한다니.
네, 그렇죠. 뉴럴링크의 궁극적인 목표는 단순히 의료기기를 넘어서는 겁니다. AI가 초지능이 됐을 때 인류가 그냥 뒤처지는 게 아니라 관련성을 유지하려면 결국 AI와 융합해야 한다. 이게 머스크 논리예요.
융합이요?
네, 인간의 생각 속도랑 컴퓨터 처리 속도 사이에 엄청난 차이가 있잖아요. 이걸 대역폭 문제라고 부르는데 뉴럴링크로 뇌와 컴퓨터 사이에 아주 빠른 통로를 만들어서 생각만으로 소통하고 정보를 처리하게 하겠다는 거죠.
와.
일단은 마비 환자 지원 같은 의료 분야에서 시작해서 기술 검증받고 규제 승인 얻고 그 다음엔 궁극적으로 모든 사람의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AI를 인간 정신의 확장판으로 만들겠다. 이런 비전입니다.
그러니까 xAI는 밖에서 안전한 AI를 만들려는 시도, 뉴럴링크는 안에서 인간을 업그레이드해서 AI를 합쳐지려는 시도, AGI 문제에 대한 양면 전략이네요.
정확합니다. 양쪽에서 다 대비하는 거죠.
자, 여기서 또 흥미로운 지점이 공개적인 논쟁들입니다. 머스크가 계속 AI 규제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를 내왔잖아요. 중립적인 기구 만들자고도 했고요. 왜 그럴까요?
표면적으로는 당연히 안전 때문이라고 하죠. 하지만 자료 분석에 따르면 전략적으로는 자신을 좀 책임감 있는 관리자처럼 보이게 하면서 동시에 오픈 AI나 구글 같은 경쟁자들의 개발 속도를 늦추려는 의도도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새로운 규제는 아무래도 선도주자들한테 더 부담이 되니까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오픈 AI와의 갈등이 이 전략의 핵심이죠. 머스크는 계속 주장하잖아요. 오픈 AI는 원래 구글에 맞서는 비영리 연구소로 시작했는데 샘 알트먼이 이끌면서 마이크로소프트의 폐쇄적인 영리 자회사가 되어버렸다. 창립 정신을 배신했다. 뭐 이렇게요.
2018년에 머스크가 오픈 AI를 떠난 이유에 대해서는 양쪽 말이 좀 다르다고 자료에 나오던데요.
네, 엇갈리죠. 오픈 AI 쪽은 머스크가 회사를 완전히 장악하려고 했다고 주장하고 머스크는 안전 문제랑 영리 모델로 바꾸는 것에 대한 의견 차이 때문이었다고 하고요. 머스크가 소송 걸었다가 최근에 철회하기도 했는데 핵심은 오픈 AI가 창립 계약을 위반했다는 거였어요.
오픈 AI는 또 반박했죠?
그렇죠. 머스크도 영리 구조가 필요하다는 걸 알았고 심지어 지지했다는 이메일까지 공개하면서 반박했죠. 이 갈등은 사실 더 큰 산업 논쟁을 보여줘요. 오픈소스를 지지하는 머스크 입장과 안전을 위해서는 폐쇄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오픈 AI 입장 사이의 대립인 거죠.
그럼 머스크의 공개 비판이나 규제 요구는 다 계산된 행동일 수 있다는 거네요.
자료는 그렇게 분석합니다. 오픈 AI의 정당성을 좀 깎아내리면서 동시에 자기 벤처들, 그러니까 테슬라나 xAI에 유리한 환경이나 규칙을 만들려는 시도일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오픈 AI에서 자기가 원했던 통제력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절대적인 통제권을 가진 xAI나 뉴럴링크를 직접 만들게 된 계기가 된 거고요.
더 나은 AI뿐만 아니라 AI를 만드는 더 나은 구조 자체를 만들려고 한다. 그것도 자기 비전에 맞춰서요.
네, 자신의 비전과 일치하는 아주 중앙 집중화된 구조를 만들려는 거죠.
자, 오늘 쭉 살펴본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보죠. 여러분, 머스크의 이런 AI 관련 행보들이 그냥 그때그때 하는 게 아니라 물리세계, 테슬라와 옵티머스, 또 디지털 세계의 xAI, 그리고 생물학적 세계의 뉴럴링크까지 이 모든 걸 아우르면서 동시에 여론이나 규제 환경까지 만들려는 수십 년짜리 통합 전략의 일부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핵심은 수직 통합을 통한 지배예요. 데이터부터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심지어 그 기반 철학, 그리고 공개 담론까지 전부 다요.
그가 성공할지 어떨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그 영향력은 이미 AI 경쟁 구도나 지정학, 그리고 우리 사회의 근본적인 질문들에 아주 깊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의 통합적인 비전, 데이터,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철학, 담론까지 다 통제하려는 이 시도 자체가 중요하다고 자료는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자료에서 지적하듯이 머스크는 자신의 개인적인 철학이나 정치적인 세계관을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할 수도 있는 기술, AGI에 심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가 성공한다면 어떤 광범위한 합의가 아니라 한 개인의 특정 이데올로기가 반영된 AGI가 우리 삶에 들어온다는 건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한 번쯤 곱씹어볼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